갈라디아서는 여섯 장으로 구성된 서신으로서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는 바울의 편지는 전부 다 수신자를 대상으로 적혀 있죠. 어떤 도시에 있는 교회든지 로마라는 도시, 고린도 도시, 에베소라는 도시, 혹은 개인의 이름이든지 빌레몬, 디모데, 디도 인데, 갈라디아는 어, 교회에 대한 편지인데 갈라디아는 도시가 아니고 지방입니다. 지역. 우리가 경북, 뭐 전남 할 때 큰 지역이 갈라디아입니다. 어, 사도행전에 나오는 더베, 루스드라, 이고니온 이런 쪽이 있는 바울이 목회했던 지역을 들러서 어, 교회를 세, 세웠고 거기에 편지를 쓴 것입니다. 근데 편지를 쓴 이유는 갈라디아 교회가 복음을 전해받아서 참 열심히 신앙생활을 잘 시작했는데 그 복음의 순수함이 흔들리기 시작했기 때문에 바울이 위기의식을 갖고 급하게 편지를 썼습니다. 그래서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인사말이 쭉 나오고요. 인사말 다음에 대부분 바울은 하나님을 찬송하든지 찬송하리로다 그러든지 감사를 표현하든지 고린도전서 같은 편지도 칭찬을 하죠. 어, 꾸중할 게 있지만 칭찬을 하고 잘하는 건 잘한다 하고 시작하는데 갈라디아 편지는 그게 없습니다. 처음부터 아주 강한 목소리로 호통을 치는 편지입니다. 일 장 육 절에 이제 본론을 시작할 때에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한국말로 보면요, 쭉 나오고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그랬는데 영어로 보면요, I am amazed. 내가 깜짝 놀랐다. 내가 충격을 받았다. 왜냐하면 이렇게 쭉 나옵니다. 이 말 자체가 헬라어 성경은 훨씬 더 강합니다. θαυμάζω. 내가 깜짝 놀랐다. 본론 시작하자말자 내가 깜짝 놀랐다. 나는 충격을 받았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엇이 그렇게 바울을 어, 충격에 빠뜨렸는가? 이 갈라디아 교인들이 오직 은혜로 믿음으로만 얻는 구원을 받아들였는데 그 다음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이 그 복음을 어, 잘못 전해서 행위도 필요하다는 쪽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그러니까 복음의 순수성이 훼손되니까 바울로서는 큰 위기의식을 느꼈고, 갈라디아서는 쭉 읽어보시면 그 바울의 강력한 위기의식을 잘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어, 바울은 믿음으로만, 은혜로만 얻는 구원을 이야기했는데 그 바울이 틀렸다는 거죠. 그렇게 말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은혜로만 얻는 구원이라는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 자신의 사도성을 변호해야 됐습니다.
내가 어떻게 사도가 되었는지, 하나님이 예수님 나를 어떻게 부르셨는지 이야기를 일 장에서 먼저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을 읽을 때에 사도 바울이 부름받았던 회심의 이야기를 세 번이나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바울이 바울 서신, 바울이 스스로 쓴 바울 서신에서는 자신의 회심 이야기를 잘 안 하는데 갈라디아서에서 꽤 구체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일 장 십육 절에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이 다메섹 사건을 이야기하는 거죠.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십칠 절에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라고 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내 이 복음은 사람에게 의존해 있지 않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지만 이 장에 보면 사람에게 의존하지 않았지만 그 교회의 리더들이 내 복음을 인정을 했다라고 하는 말을 합니다. 일 장은 하나님께 의존했다. 이 장은 내가 전한 이 복음을 교회가 인정을 했다라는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 장에서 전하는 내용은 자신의 경험, 이제 바나바와 바울이 이방교회, 안디옥, 시리아 지역에 있는 안디옥의 대표가 되어서 이방교회의 대표로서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는 예루살렘 교회의 대표, 유대인 중심의 교회의 대표들과 만납니다. 그 대표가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 게바, 요한, 이 삼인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장 구 절에 보면요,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이게 복음이 유대인들 중심의 복음과 이방인들 중심의 복음이 많은 갈등이 있었지만 친교의 악수를 하고 화합하고 하나로 선교하기로 결정을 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같은 복음이니까 이제 분담해서 이방인을, 우리는 이방인 전도하고, 어, 베드로 중심의, 야고보 중심의 이 사람들은 할례자들, 유대인들 중심으로 전도하자라고 잘 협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협의를 했지만 당시에 유대인들 중심의 신앙이 너무 전통이 강했기 때문에 이방인들이 교회에 들어오는 것은 아주 큰 변화였습니다. 이 변화를 사람들이 잘 감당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기는 사고가 어, 이 장에 나오는 안디옥 사건이라고 하는 거죠. 바울과 바나바, 베드로가 안디옥이라는 지역에서 교회 안에서 이제 이방인들과 함께 신앙생활하고 같이 사랑하고 섬기고 식탁의 교제도 함께 하는데 어떤 사람들이 왔을 때에 거기서 물러나 버리죠. 어, 베드로가 물러나 버립니다. 그, 그게 이 이방인들에게 얼마나 큰 상처를 주었겠습니까? 우리가 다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형제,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고 자매고 그랬다가 이제 한쪽에 과격한 사람들이 오니까 어, 물러나 버리는, 거기에 심지어 바나바도 눈치를 보고 이렇게 그쪽에 휩쓸려 가버리는, 그래서 바울이 굉장히 충격을 받고 거기서 큰 언쟁이 있습니다. 그런 언쟁의 결과로 오히려 바울이 많은 공격을 받았고, 그러한 공격, 바울 저 사람은 어, 제대로 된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다 라고 하는 그런 공격 때문에 갈라디아 교회도 흔들리게 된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복음의 본질을 다시 한번 정확하게 어, 설파하는 내용이 갈라디아입니다. 그래서 이 갈라디아서는 이신칭의의 복음을 가장 간결하고 강력하게 전하는 복음이고 로마서보다 훨씬 더 강한 어조로 되어 있습니다. 마틴 루터 같은 분이 종교개혁을 할 때에 갈라디아서를 가장 사랑하고 중심에 붙잡고 종교개혁을 했죠. 바울은 삼 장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그리고 삼 장 십일 절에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말을 합니다. 어, 오로지 성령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했는데 이제 자꾸 육체적인 뭐가 우리의 행위든 우리 육체적인 자랑이든 그것을 조금이라도 더하기 시작하면 복음의 본질에서 벗어난다고 하는 거죠. 삼 장 이십칠 절에는 이제 이방인들도 똑같이 할례가 필요 없이 은혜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었다. 그것이 교회의 본질이다 라는 말을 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교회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세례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세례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면, 하나님의 딸, 아들이 되었으면 이제는 아무런 차별 없이 모두가 한 가족이 되었다, 하나가 되었다 라고 하는 말을 말씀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고백입니다. 오 장에 가면은 자유에 대한 말이 나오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전적으로 은혜로 구원해 주셨는데 다른 행위가 필요하지 않을까? 내가 이거 하면 또 벌받지 않을까? 하는 율법주의적 태도로 돌아가는 것은 다시 노예가 되는, 다시 종의 멍에를 매는 거죠. 구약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자유가 되었는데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는 어, 그런 느낌, 음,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 안타까움을 갖고 바울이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오 장 육 절에 보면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그랬습니다. 믿음은 행함이 없는 게 아닙니다. 믿음이 있으면 그 믿음이 뭔가 하면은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 믿음이 있으면 사랑은 당연히 따라오게 되어 있다는 거죠. 순종도 따라오고 행함의 열매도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 받은 사람은 열매를 맺는다 해서 갈라디아서 오 장에 보면 성령의 열매가 쭉 이어서 나옵니다. 육 장에 보면 이 중요한 결론이 최종적으로 아주 간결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새 창조죠. 새로운 창조, 새롭게 완전히 새롭게 태어난 새 세계에서 살아가는 새 창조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거대한 구원의 역사에 비하면 할례나 무할례는 이미 아무것도 아니다. 인간의 모든 자랑, 인간의 모든 공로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되어서 새 세계를 살아가고 그 새 세계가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 헬라인, 종과 어, 자유자, 남자, 여자의 구별, 차별이 없이 하나의 사랑의 공동체로 살아가는 것으로 이 세상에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그 공동체를 계속 세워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갈라디아 어, 교회들에게 바울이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이 편지를 쓰면서 우리가 다시 우리가 전해받은 이 복음, 우리가 오직 은혜로 얻은 이 구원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이 복음을 굳게 지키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다시 한번 깨닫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